네. 달걀에 혹시 왜 콜레스테롤이 많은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 생각보다는 이 생각을 더 많이 하셨죠. 달걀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많이 먹으면 안 되겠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그게 실제로 1984년 3월에 타임지에 그런 기사가 이렇게 표지 기사로 떴었어요. 그래서 내용에도 보시면 콜레스테롤 해놓고 자, 나쁜 소식이 뭐냐면 하면서 밑에 울상인 표정을 달걀 2개 하고 베이컨으로 만들어놨잖아요. 예. 저거 보면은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달걀도 먹으면 안 되겠고 베이컨도 먹으면 안 되겠거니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우리나라보다 미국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영어로 된 타임을 읽어야 되니까. 그쵸? 옛날에 최불암 시리즈의 팀에 나오잖아요. 왜 타임을 팀에라고 읽고. 우리나라에서 읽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잡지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분명히 저렇게 먹지 말라고 해놓고선 30년이 지났습니다. 올해요. 2014년 6월 달에 타임에서 버터를 먹어라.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과학자들은 지방을 적이라고 나쁜 음식이라고 얘기했었는데 틀렸다. 왜 틀렸는지를 설명해 주겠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왜 달걀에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을까요? 역시 사람을 위해서 많이 들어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죠? 다른 음식하고 마찬가지로 이유가 있습니다. 달걀은 뭐가 되어야 하는 음식이에요? 원래는 유정란 같은 경우에는 병아리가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이야기는 뭐냐면 사실 세포 하나, 달걀일 때의 그 세포 하나가 수십억 세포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병아리가 되면. 세포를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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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세포를 만들면 세포 하나하나마다 세포막이라는 걸로 쌓여 있거든요. 이 세포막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벽돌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물질이 콜레스테롤이에요.
그래서 달걀에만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모유에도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엄마 젖을 먹고 빨리빨리 자라면서 세포가 숫자가 점점 점점 늘어나야 되는 어린 아기 마찬가지거든요. 콜레스테롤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모유에, 우유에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보니까 콜레스테롤이 몸에 좋은 것 같죠? 실제로 자, 이 설명을 한번 읽어보세요. 칼로리는 없어요. 모유에 많이 들어있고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가 되고 두뇌 발달이 없어서는 안 되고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성분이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콜레스테롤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거꾸로 이렇게 보면 콜레스테롤이 안 좋아 보이죠? 그렇죠? 심장병 위험을 증가시키고 달걀이나 버터에 많이 들어있는데 치매 원인으로 의심받는다 하면 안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콜레스테롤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이면서도 조절이 잘 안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설명을 조금만 더 드리면 이래요. 모유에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이유는 세포가 많이 만들어져야 되는 아기 음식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 모유가 아니더라도 콜레스테롤이 성인이 돼서도 아주 많이 필요한, 다른 곳에서도 많이 필요하지만 아주 많이 필요한데 원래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많이 만들어지는데 그걸 갖다 쓸 수 없는 곳이 있어요. 어디인지 혹시 아세요? 콜레스테롤이 꼭 많이 필요한 곳인데 가져다 쓸 수 없는 곳. 뇌입니다. 왜냐하면 뇌하고 다른 곳은 뇌는 무균이어야 되거든요. 뇌에 세균이 감염이 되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뇌수막염 같은 거 걸리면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뇌는 뇌하고 다른 곳을 따로 격리시키는 차단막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이제 혈관 뇌 장벽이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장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를 콜레스테롤이 통과를 못해요. LDL 콜레스테롤이라는 게 통과를 못합니다. 그래서 뇌에서는 콜레스테롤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신경세포에도 콜레스테롤이 재료로 많이 필요한데 뇌는 어떻게 할까요? 자기가 만들어서 씁니다. 신경세포 옆에 별 모양의 세포가 또 있어요. 성상세포라고. 그래서 여기에서 콜레스테롤을 만들어가지고 신경세포에 공급을 하죠. 그런데 이전 강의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too much of a good thing은 없다고 그랬잖아요. 너무너무 많아도 좋은 건 없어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 없거든요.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이 만들어지거나 또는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지고 청소되고 하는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치매 원인이 되는 게 아니냐 하는 의심도 실제로 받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다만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대체로 저한테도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뭐가 좋은 음식이고 뭐가 나쁜 음식이냐.
알려만 주시면 저는 좋은 음식만 먹겠다는 분들이 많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섭식의 역설이라는 말이 있어요. Paradox of eating이라고 그러는데 식사, 먹는 거는 역설적인 일이다라는 얘기인데요. 무슨 이야기냐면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좋은 뭔가가 없다. 즉, 안 먹는 게 몸에는 제일 좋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먹으면 먹는 순간 우리 몸에 균형이 맞춰져 있는 게 깨지죠. 그렇기 때문에 섭식의 역설이라는 말이 있는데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런 거죠. 자, 당분이 우리 몸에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꼭 필요하죠. 당분이 특히 어디에 많이 필요하죠? 몸에서? 당분이 없으면 제일 먼저 어떻게 되세요? 식사를 안 하시면 제일 먼저 어떤 증상이 나타나세요? 어지럽고 짜증이 나시죠? 왜냐하면 당분만을 에너지원으로 쓰는 어딘가에서 아, 짜증나 하고 있는 건데 그게 어디냐면 뇌입니다. 뇌는 포도당밖에 에너지원으로 쓸 수가 없어요. 물론 조금 지나면 짜증이 좀 풀리시죠? 왜냐하면 간에 그래서 당분을 저장을 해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저장해놓은 당분을 꺼내 쓰기 때문에 처음에는 짜증이 나다가 조금 지나면 괜찮아져요. 그러다 또 짜증이 나고, 그죠? 자, 그래서 섭식의 역설에서 중요한 건 무슨 얘기냐면 당분도 우리한테 꼭 필요한 건데 만약 당분이 음식으로 한꺼번에 많이 들어오는 걸 다시 컨트롤 해가지고 원래대로 돌려놓지 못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즉, 당뇨병이죠. 당뇨병에 걸리게 되면 당분이 몸에 여기저기에 축적이 돼서 문제를 일으키죠. 특히 신경, 뇌, 눈, 눈에 특히 망막 이런 곳으로는 당분이 그냥 막 가거든요. 그러면 인슐린이 있어야지만 당분이 원래 공급이 돼야 되는데 인슐린이 없어도 그런 데로는 무조건 당분이 다 가요. 그러니까 그런 곳들에 또 신장 같은 데 합병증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분이라는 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을 땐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당분이 들어올 때마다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만들어져서 분비가 돼서 당분을 다시 수치를 원래대로 잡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이게 몸에 좋다 저게 몸에 좋다 해서 먹지만 사실은 그 모든 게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이 들어오면 건강에는 좋지 않기 때문에 몸에서는 부지런히 어떻게 해서든지 원래 상태로 되돌리려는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을 드시면 제일 먼저 어디로 갈까요? 제일 먼저 삼키면 당연히 위로 가고 장으로 가서 영양분이 흡수가 되죠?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흡수된 영양소는 제일 먼저 가는 곳이 간입니다. 그래서 간으로 전달해주는 혈관을 우리가 문맥이라고 그래요. 문맥. 그 문맥 할 때 문은 포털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뭐 네이버 다음처럼 포털 사이트, 인터넷을 하면 제일 먼저 가는 거하고 마찬가지로 음식이 제일 먼저 거쳐가는 곳은 네이버 다음이 아니고 간이에요. 왜 간으로 가겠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간으로 가서 거기에서 균형을 맞춰주지 못하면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실제로 음식을 먹다 보면 독성분이 같이 섞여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가지고 산에 가셨는데 산에 잘 모르는 건데 나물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뜯어가지고 먹었는데 그게 독이 될 수도 있고 버섯이 독이 될 수도 있고 하죠. 그럼 죽지 않으려면 누가 우리를 살려주겠어요? 간에서 살려주는 걸 하는 거죠. 근데 간이 완벽하다면 죽는 사람 아무도 없을 텐데, 그렇죠? 그런데 간이 완벽하지는 않으니까 독버섯 먹으면 죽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음식이 간으로 제일 먼저 가는 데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즉 음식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 건데요. 일단 몸에서는 독일 수 있다고 생각해놓고 풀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간으로 먼저 보내놓고 그 다음에 독이 아니면, 독이면 얼른 해독을 시켜야 되는 거고요. 독이 아니면 사용하는 거겠죠. 네, 그래서 먹는다는 건 참 우리가 안 먹고는 살 수가 없는데 반면에 먹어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역설적인 그런 것이 이제 음식을 먹는 행위예요. 그 재미난 게 이제 뭐냐면요. 고기 먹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육류를 먹는 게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면에서 좋은 일이기도 하죠. 특히 적색 육류 같은 경우에는 누구한테 좋을까요? 적색 육류에는 뭐가 많이 들어있을까요? 이제 적색 육류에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철분. 철분이 육류에 많이 들어있는데 뭐 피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근육에 헤모글로빈 말고 이제 미오글로빈이라는 단백질 안에 그 안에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 철분은 적색 육류에 들어있는 철분은요, 흡수가 잘 되는 철분이에요. 그래서 햄철이라고 그래요. 햄철. 흡수가 잘 되는 철분이어가지고 우리 몸에서 원래 철분은요, 흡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채식만 하는 사람은 육류를 먹는 사람에 비해서 철분을 한 1.8배, 거의 2배 정도로 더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야기 들어보셨겠지만 적색 육류를 많이 먹으면 암에 많이 걸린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렇죠? 왜 그럴까요? 철분이 들어있어서 분명히 몸에 좋은데 암에 많이 걸린다는 이야기 나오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선은 적색 육류를 먹게 되면 고기만 먹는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해서 지방도 많이 먹고 지방이 장에 안 좋을 수도 있고요. 그런 게 있겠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그 철분의 문제가 또 안 좋은 문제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채소나 과일에 들어있는 철분은요, 흡수가 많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몸에서 어떻게 보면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 흡수율은 빈혈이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빈혈인 분들은 좀 더 흡수가 잘 돼요. 빈혈이 아닌 분들은 흡수가 잘 안 돼요. 뭔가 심상치 않죠. 몸에서 뭔가 조절한다는 이유는 철분에 뭔가 안 좋은 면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철분을 빈혈이라 약국 가서 철분제를 사서 드실 때도 한 번에 많이 드신다고 흡수 많이 안 되거든요. 나눠서 드시는 게 더 좋아요. 흡수 면에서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철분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철은 우리가 쇠로 된 어떤 것들은 녹이 슬기 쉬운 걸 보시죠. 그죠? 철분도 실제로 산화가 되기가 굉장히 쉬워요. 산화됐다가 다시 또 환원됐다 하는 그런 과정에서 철분이 활성산소종이라고도 불리지만 또 다른 말로 자유 레디컬이라고 하는 이런 우리 몸에 해로운 물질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게 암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적색 육류를 많이 먹으면 그 안에 있는 철분이 어디에서 흡수될까요? 장에서 흡수되겠죠. 그래서 다른 암하고의 관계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대장암만큼은 증가한다는 게 밝혀져 있는 게, 고기를 많이 먹지 말라는 얘기할 때도 특히 무슨 생선 얘기도 아니고 다른 육류도 아니고 적색 육류 나오는 거는 바로 그 철분 때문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많이 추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철분이 몸에 필요하지 않냐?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철분을 흡수하면 몸에서 어떻게 하냐면 흡수하자마자 감싸요. 페리틴이라는 단백질로. 그래서 철분을 만약에 감싸지 못하고 너무 많은 철분을 한 번에 먹어버린다. 죽습니다, 사람이. 그래서 음식 또는 음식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은 항상 적당할 때가 좋은 거지 지나쳐가지고는 큰 문제가 생긴다는 게 다시 말씀드리면 섭식의 역설이에요. 과유불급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건강이라는 거는요, 균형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언뜻 생각하기에는 몸에 좋은 것만 많이 먹고 몸에 나쁘다는 건 아주 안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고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다양하게 먹되 적은 양을 먹는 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정리를 한번 하고 넘어가면 절제를 하되 맛을 음미하며 좀 천천히 먹자, 뭐 이런 얘기가 될 겁니다. 이런 면에서는요, 첫 번째로 식사하실 때 원칙이 하나가 뭐가 있어야 되냐면요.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거에 너무 휘둘리지 마세요. 얼마나 억울해요. 버터하고 베이컨하고 달걀하고, 예? 이런 음식들을 타임즈에서 먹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30년 전에 안 먹었던 분들은 지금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이제 말을 바꿨는데. <laughs> 그렇죠? 이제 와서 버터를 먹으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에 우리가 휘둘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건강 정보에 지나치게 휘둘리시게 되면 음식을 먹는 즐거움이 사라져요. 그래서 어떤 나라든지 간에 까만 점은 한 1970년도의 기대 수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끝에서는 2011년의 기대 수명인데 어떤 나라든지 차이가 크게 나죠. 가장 차이가 크게 나는 나라가 하나 있어요. 여기쯤에 보이시는데 이 나라가 글씨 안 보이시겠지만 코리아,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야말로 정말 70년대하고 2011년하고 기대 수명 차이가 현격하게 커요. 이걸 놓고 보시면 아, 우리가 그래도 더 건강해지고 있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음식의 종류에 대해서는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것만 주의를 쏟으시면 다른 건 특별히 사실 주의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다만 종류보다 더 중요한 건 뭘까요? 그렇습니다. 제가 강의에서 여러 번 강조했지만 소식, 양이에요. 잘 전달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기쁜데 양입니다. 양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한 번에 많은 양을 먹는 것도 문제지만요. 먹는 속도가 빠른 것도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패스트푸드라 그러면 음식이 빨리 나오는 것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먹을 때 패스트푸드라 그러면 김밥도 패스트푸드죠. 빨리 나오니까. 하지만 먹는 속도도 굉장히 중요해요. 햄버거 먹는 속도하고 김밥 먹는 속도하고는 다르죠. 비빔밥도 빨리 나오잖아요. 비빔밥 먹는 속도하고 햄버거 먹는 속도하고 다르죠. 그런 면에서 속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속도 면에서는 안 좋은 음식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주스예요. 그렇죠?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과일 주스, 특히 오렌지 주스 같은 거 가공식품이라고 봐야지 맞죠. 왜냐하면 실제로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만드는 과정 자체가 가공이지만 우리가 가공이라는 말, 영어에서 쿡이라는 말은 뭐냐면 화식, 즉 불로 조리했을 때 쿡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마시고 있는 대부분의 과일 주스는 전부 다 불로 가열해서 살균 소독을 한 것들이거든요. 이미 가열이 된 가공식품이 맞아요. 근데 이걸 마시면 빠른 속도로 그 안에 있는 영양분, 특히 당분이 흡수가 되죠.
자연식품, 천연식품 좋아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채소하고 과일을 갈아서 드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 채소하고 과일을 갈아서 드시는 건 그런 면에서는 좋지 않은 부자연스러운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갈아서 드시면 그 영양소가 한꺼번에 빠른 속도로 흡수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당뇨가 있다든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 특히 고혈압 있다든지 약을 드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주스가 안 좋을 수 있는데, 그래서 영국에서도요, 미국, 영국 이런 나라들에서 워낙 그 나라는 우리나라하고 비교했을 때 채소나 과일을 안 먹어요. 우리는 밥에 항상 어떤 종류든지 채소하고 나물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데 외국에서 너무 많이 육류만 먹고 가공식품만 먹고 과일 채소를 안 먹거든요. 그래서 5 a day라는 캠페인을 많은 나라에서 합니다. 뭐냐면 하루에 채소하고 과일을 5접시 이상을 먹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런데 5접시의 과일 주스는 딱 한 잔만 포함이 돼요. 과일 주스 5잔으로 그날의 과일 채소 섭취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당분 덩어리고, 그렇죠? 그래서 생과일 주스일 때만 그것도 한 잔, 그 이상은 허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스로 뭔가를 빨리 먹는 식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식사하실 때 채소하고 과일을 곁들여서 많이 드시면 그만큼 다른 걸 적게 먹게 되겠죠. 그게 중요한 거죠. 소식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더 중요한 건 음식으로 먹어야지 어떤 과일이나 채소 갈아가지고 먹으면서 아, 나 몸에 좋은 일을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건 조금 오버입니다. 자, 그래서 50대 50입니다. 지금 지구 상황이 50대 50이에요. 무슨 상황이냐면요, 지금 한 51대 49까지 됐는데 음식이 모자라서 걱정인 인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음식이 너무 많아서 걱정인, 즉 과체중을 걱정하는 인구, 영양 결핍을, 영양 실조를 걱정하는 인구가 정말 한 10년밖에 안 됐어요. 그 인구가 동일해진 지가 10년밖에 안 됐습니다. 역사 이래 항상 못 먹는 사람이 더 많았고 음식을 많이 먹는 게 걱정인 사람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반반이 됐어요. 즉 특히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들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지 않을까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시대, 그런 지역에 우리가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해서 더 많이 먹어야 한다, 또는 더 흡수를 높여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 좀 흘려버리시는 게 좋아요. 너무 빠르게 흡수되는 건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빠른 속도로 과도한 열량 섭취하는 걸 조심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주스는 맛으로 가끔 드시는 건 좋지만 매일 습관적으로 드시기에 좋은 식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굳이 좋은 음식, 나쁜 음식을 나누자면 너무 빠른 속도로 너무 빨리 먹는, 흡수가 잘 되는 음식은 좋은 음식이 아니고, 그렇죠? 양을 조절하면서 천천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이야말로 좋은 음식이겠죠. 그래서 100세 이상 고령자 장수 비결 살펴보니까 절제된 식습관, 쉽게 얘기해서 소식을 하면서 음식 하나 먹더라도 즐겁게 낙천적으로 먹고 하루 두 끼 드시는 분은 평생 두 끼를 드시는 게 좋고요. 세 끼 드시는 분은 평생 세 끼 드시는 게 좋아요. 규칙적인 생활 습관. 이게 바로 정말 장수 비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게 뭐냐면 로제토 효과라는 게 있어요. 로제토라는 거는 여기 지도에 보시면 뉴욕 근처에 있는 도시 이름이거든요. 로제토에 살았던 이탈리아에서 이민 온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 가지고 별로 이렇게 부자도 아니었고 노동을 많이 했고 했는데 굉장히 건강했어요. 음식도 아주 고지방식을 많이 먹었거든요. 왜 그런지 연구조사를 해보니까 뭐였냐면 이 사람들은 음식 하나를 먹어도 나눠 먹고 공동체가 아주 결속이 잘 돼 있어가지고 친구, 가족이 항상 모이고 사회적인 관계가 좋았다는 거죠. 즉 사람한테 영양분을 주는 건 다른 사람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사는 데는 이웃 사람, 가족, 친지하고의 좋은 관계, 건강한 관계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덜 먹되 잘 먹자. 잘 먹는 건 즐겁게 음식을 만들어준 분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여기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그걸 분석하는 게 아니고요. 이걸 정성껏 만들어준 분한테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즐겁게 나눠 먹으면 충분하고 대신에 음식만 먹지 마시고 운동도 하세요. 그리고 정신적인 건강도 함께 돌보세요. 그렇게 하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